안녕하세요. 찌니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국가직 면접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개별 면접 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번 개별 면접 과제에서는요, 크게 경험형 질문 그리고 상황형 질문 이렇게 두 가지 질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 분이라는 시간 안에 작성을 하고 이걸 토대로 그리고 면접에 가서 이제 자유롭게 질의응답을 하면 되겠는데요. 이번에는 질문이 미리 공개가 됐어요. 네, 사실 지금까지는 민-, 질문이 공개가 된다라는 걸 상상을 할 수가 없었는데 이번에는 면접 전에 어떤 질문이 나올 것인지 미리 질문이 나왔습니다. 네, 올해 경험형 질문에서는요, 바로 직무 관련 경험형 질문이 나왔습니다. 어떤 질문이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임용 이후 근무하고 싶은 부처, 기관과 담당하고 싶은 직무, 정책에 대해 기술하고 응시 분야 관련 이해도와 교과목 수강, 전문도서 자기학습 등을 포함해서 각종 활동 등 해당 분야의 직무 수행 능력 및 전문성 함양을 위해 평소 준비한 노력과 경험 등을 평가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 질문은요, 평소에는 가고 싶은 부서가 어떤 부서인가요? 그리고 가고 싶은 희망 부처, 부처에 관한 정책들은 얼마나 알고 있나요를 모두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질문들이죠. 이 질문에 대답을 잘 하기 위해서는요, 단지 내가 어떤 부서를 가고 싶은지 얕은 지식이 아니라요, 현직자의 인터뷰 또는 관련 블로그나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정확하게 파악하고 면접장에 들어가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공무원이라는 꿈을 꾸기 위해서 어떻게 관심이 있었고 어떻게 내가 준비를 해왔고 전체적으로 평가를 하기 위해서인데요. 어, 저는 인터넷이나 저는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친구들은요, 직접 가세요. 전 진짜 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실제로 저 이천이십 년도에 지역인재 구급 수업을 하면서 세무직 지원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친구 역시 어, 인터넷에 찾아봐도 세무 관련 정책이라든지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꼭 가라고 했어요. 그 지역에 있는 세무서를 한번 가봐. 가서 앉아만 있지 말고 직접 가서 어떤 일들을 하는지 그리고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익혀보고 와 라고 말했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 주에 방문을 하니까 다행히 그 학교 선배가 또 거기에서 또 근무를 하고 계셨대요. 그래서 이제 교복을 입고 들어가니까 이제 세무서에서 근무하는 직원들도 어, 학생이 무슨 일이지? 라고 해서 어쩐 일로 왔냐? 라고 물어봐서 어, 저 지역인재 구급 공무, 공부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좀 어떤 분위기인지 잘 몰라서 알아보려고 왔어요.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대요. 그런데 다행히도 그 직원분께서는 이제 학교 선배셔서 조금 더 잘 알려주셨던 부분도 있었겠죠. 그래서 정말 많은 도움 받았다라고 해요. 현직에서 어떤 면접 질문을 받았는지도 알려주시기도 했고, 되게 이렇게 가만히 있기보다는 직접 와서 이렇게 알아보려고 했던 태도가 정말 자랑스러웠다고, 정말 대견해 보였다라고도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앉아만 있는다고, 책상에 있는다고 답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꼭 그곳에 가서 현직자분들과 대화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관세직을 지원을 한다면 근처 세관을 가서 꼭 어떤 곳인지 분위기를 익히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제 우정직이라면 근처 우체국을 방문해서, 그리고 본부를 방문을 해서 어떤 분위기인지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또한 이제 일반 행정 같은 경우에는 일반 동사무소도 괜찮습니다. 행정복지센터라고도 하죠. 이렇게 방문을 하면서 공무원분들이 어떻게 업무를 하시는지 자세히 보는 것도 공부니까요. 직접 앉아있지만 말고 꼭 나가서 한번 그 분위기 꼭 겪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꼭 우리 지원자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단 한 가지는요. 꼭 가고 싶은 부서, 그리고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정책과 관련된 부분을 꼭 준비해 달라는 겁니다. 내가 그곳을 정말 가게 될지 안 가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내가 목표로 하는 그곳은 어떤 곳인지 정도의 정확한 분석이 필요해야 면접에서도 어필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보이는 모든 것이 메시지입니다.